안녕하세요, 엑스타TV 여러분, MC 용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번부터 엑스타 레이싱팀의 모델분들과 함께 카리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과연 어떤 분이 나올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유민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김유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진짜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엑스타TV에 한번 출연을 하셨는데 어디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사실 차에 대해서 아는 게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너무 걱정되고 좀 긴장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근데 면허는 있으시죠?
그럼요. 있죠. 네, 8년 차 됐습니다.
그럼 오래 운전하셨는데.
근데 장롱면허라서.
아, 장롱면허 8년차?
<laughs> 네.
하지만 오늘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리뷰할 차량은 차량 가격이 좀 나가서 저만 운전할 거예요.
<laughs> 오늘 리뷰할 차량이 혹시 어떻게 돼요?
네, 오늘 리뷰할 차량은 바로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G80입니다. 딱 보셨을 때 느낌이 좀 어떠세요?
일단 첫인상이 좀 세련된 게 엄청 크고요. 멋있어요.
아, 멋있죠?
네.
가격이 좀 나갈 것 같이 생겼죠?
딱 봐도 이거 뭔가 부잣집에서 사용을 그렇게 해야 될 것만 같은.
아, 제네시스 G80의 가격대는 5,200만 원대부터 해갖고 풀옵션 다 하면은 한 8,200만 원 정도? 네, 그리고 G80은 그 GV80과 비슷한 모습이 상당히 많거든요. 아, 그래서 GV80과 함께 비교해 가면서 소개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GV80 처음 나왔을 때 그 제네시스 최초의 그 럭셔리 SUV라는 모습으로 딱 나왔는데, 그때도 이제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갖고 나왔어요. 그리고 G80도 마찬가지의 그런 디자인 요소들을 갖고 있는데 앞에 그 프론트 그릴이 상당히 크게 생겼잖아요.
프론트 그릴이라는 게 철장 같은 거 얘기하는 거.
아, 맞아요. 이 고기 구박같이 생긴 거.
맞아, 맞아, 맞아.
네.
이게 좀 있어 보여가지고.
요 이름을 이제 대형 crest 그릴이라고 해요. 방패 모양처럼 생겨서 좀 권위 있는 집안의 이제 문장 같은 그런 모습을 딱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부잣집 같은 느낌이 있었구나.
네, 그리고 여기 quad lamp. Quad lamp는 이 두 개의 라인이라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을 보여주고 있는 거기도 해요. 이 앞에뿐만 아니라 저 뒤에까지 이어지는 이 두 개의 라인이 디자인이 곧 브랜드다 라는 것을 딱 입증해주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조명이 있는 그런 이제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 또 차의 굴곡이 드러나면서 아, 제네시스는 확실히 디자인 라인이 아예 다르구나, 딱 그게 딱 느껴져요.
그렇구나.
정말 잘 만든 디자인이에요. 자, 이렇게 G80은 그 디자인 요소들이 비슷한 게 있지만 세단이기 때문에 또 세단만의 특징도 갖고 있어요. 아, 딱 보시면은 앞에가 굉장히 길고 뒤가 짧은 그런 fastback 스타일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long nose short deck의 스타일 갖고 있어서 굉장히 뭔가 스포티해 보이면서도 럭셔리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세단치고는 상당히 좀 넓은 편이에요. 전폭이 넓어서 안에도 굉장히 넓어요.
어. 아, 그래요? 안에 넓은 게 진짜 편하고 좋잖아요.
또 뭐 궁금한 거 뭐 있으세요?
아니요, 제가 이번에 차 리뷰를 한다고 해서 몇 가지를 좀 알아왔거든요.
네. 아, 쪽지시험 보는 느낌인데
짜잔! 1번. G80에는 벤틀리 DNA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사실 이 차량을 디자인하신 분들이 벤틀리에서 계셨던 분이 디자인을 하셨어요.
오.
그래서 전체적인 라인이 상당히 대담하면서 웅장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 하지만 디자이너가 같다 보니까 조금 그런 요소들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번엔 제가 두 번째 질문을 해드려도 될까요?
네, 해주세요.
40대 중후반 소비자들이 탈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40대 중후반도 물론 좋아하시죠. 하지만 이제 연령층이 낮은 분들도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6가지의 외관 컬러, 그리고 5종의 실내 컬러, 그리고 안에 우드 트림은 4가지 종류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걸 조합을 해보면 수백 가지의 자기만의 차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의 연령에 맞는 자신만의 취향으로 차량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아재들의 차는 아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어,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민 씨처럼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네요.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궁금증 대충 끝난 것 같으니까 이제 시승을 한번 또 가보셔야죠.
네네. 어, 너무 좋아요. 빨리 가요, 가요.
제가 태워드릴게요. 뒤에 앉으세요.
네, 가겠습니다.
예. 자, 이제 본격적인 시승을 해볼 건데요. 잠깐 이 차량을 설명을 하자면요. 제네시스 GV80과 마찬가지로 실내도 굉장히 여백의 미가 돋보이는 그런 인테리어가 특징인데, 에어컨 공조기나 이런 필요한 바로바로 써야 할 버튼들만 밖에 나와 있고 나머지들은 그냥 다 안쪽에 숨겨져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게 좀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럭셔리 세단답게 이 차량은 그러니까 뒷좌석도 그 시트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오, 근데 이게 눌리는 게 앞으로 가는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공간? 이게 되게 많이 움직이네요.
예. 사실 지금 유민 씨가 굉장히 키가 좀 크신 편인데도 공간이 좀 많이 남잖아요. 다리 좀 꼴 수 있을 정도로.
되게 공간이 넓어서 그런지 편해요. 다리를 뻗고 있는데도 되게 편해요.
네, 사실 럭셔리 세단에서 중요한 거라고 한다면은 그 뒷좌석의 승차감인데요. 유민 씨 뒤에 느끼시기에 어떠세요?
일단 제가 좀 멀미가 유독 좀 심한 편이라서 원래 앞좌석에만 주로 타거든요. 우선 승차감이 앞에랑 좀 비슷하기는 해요. 지나갈 때 뭐 진동이 느껴지거나 뭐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잠깐 주행하다 좀 놀랬던 게 있는데 그 신호 받을 때 멈추잖아요.
예. 예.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 진동이 안 느껴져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자, 그럼 이제 뒷좌석 한번 타 보셨으니까 이제 또 앞에서 한번 또 느껴봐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이제는 한번 앞에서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G80의 앞좌석에 딱 앉으셨어요.
아, 드디어 탔어요.
이 제네시스 G80은 2.2 디젤, 그리고 2.5 가솔린 터보, 그리고 3.5 가솔린 터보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있는데 지금 타고 계신 모델은 가장 최상급인 3.5 가솔린 터보예요.
음.
380마력 그리고 54km의 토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일단 목적 자체가 럭셔리 세단이에요. 스포츠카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튀어나가는 그런 모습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세팅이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스포츠 모드 놓고 달리면 계기판의 모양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여기 시트 옆구리가 쭉 조여져요.
응. 어, 진짜요?
네.
저는요? 왜 안 돼요?
저만 되나 보네요.
아니, 아니, 나도 느끼고 싶은데.
그리고 어느 정도 적당히 또 사운드도 괜찮아지죠.
어. 오.
사실 아까 제가 드라이브 모드 바꿨을 때 아우 나도 느껴보고 싶다 했었잖아요. 사실 운전을 좀 많이 하셨으면 제가 이제 맘 놓고 딱 이 핸들 맡겼을 텐데, 8년씩이나 장롱 면허였던 이유가 있나요?
네네네네. 19살 때 딱 이제 졸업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네.
그러면 엄마가 운전면허증부터 따라. 엄마가 운전 진짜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빨리빨리 따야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땄거든요, 한 방에. 그래서 아, 난 좀 소질 있구나 싶었죠.
오. 한 번에 땄어요?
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오산, 제가 수원에 사는데 오산이 이제 할머니 댁이에요.
네.
그래서 엄마가 술 드시고 이랬었을 때 제가 또 운전하고 했거든요. 그리고 동네에서도 그쵸?
그때 좀 하셨네?
나 좀 괜찮구나 했는데 그 뒤로부터 안 시키더라고요, 엄마가.
아, 한 번 운전을 시켜보고 그 다음부터는 안 시켰다.
응, 어. 근데 얘기를 안 해줘요. 왜 그런지.
왜 운전 안 시키는지 얘기를 안 해줘요?
어. 그래서 지금 아예 대놓고 엄마가 너는 그냥 운전하지 말라고 하는데 나도 그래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 그래요?
안 그래도 이번에 이거 제가 제네시스 G80을 리뷰하러 간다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오빠한테.
네. 네.
친오빠가 차를 그렇게 좋아해요. 네.
엑스타TV 꼭 구독하라고 해주세요.
아유, 그럼요. 이번에 제거 보면은 구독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막 제네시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비싼 거 말고 모르니까 물어봤는데 막 방금 알려주셨던 그런 정보 같은 것도 조금 조금씩 오빠가 잔재식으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네. 또 차 좋아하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이번에 가서도 너가 운전을 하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안 시키실 것 같긴 하는데 한번 쫄라볼까 생각은 한다.
네.
그랬더니 오빠가 제발 하지 말라고, 너 집에 못 돌아온다고, 우리 돈 없다고, <laughs> 안 된다고. 아, 그랬었어요. 네.
자, 지금까지 8년차 <laughs> 장롱면허 유민 씨의 말씀을 한번 들어봤고요.
네.
이 제네시스 G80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다라는 점이 있으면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아까 잠깐 만져본 건데 이거 뚜껑 여는 거를 열 줄 몰라서 아까 여쭤봐서 했는데 이거 이렇게 탁 탁 하면 이렇게 있잖아요.
아, 이렇게 싹 열리는 게
열리는 거. 헉, 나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멋있는 거예요?
네, 진짜.
아니 뭐 이 차량의 성능이나 뭐 정숙성, 뭐 파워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게 센터 콘솔이 이렇게 딱 열리는 게 와, 겁나 멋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유민 씨랑 G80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엑스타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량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퇴근이다.
퇴근!